둘, 셋.
해피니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입니다. 이렇게 해서 왼쪽 얘가 제가 괜히 0.5점을 우리 아슬아슬 미안합니다. 그래서 저희 셋이서 벌칙을 찍게 됐는데 2배속으로 저희 Feel My Rhythm을 추는 게 있죠.
처음이다, 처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잘 지켜볼게요.
네.
네, 안녕.
하세요. 네.
안녕.
귀엽다, 귀엽다.
작은 소란을 또 일으켜. This is gonna be a crazy night. 공중부터 인사까지 파격적이게 우리 살짝 돌아볼까 솔직하게 baby. 지금부터 시작해볼게. 꽃가루를 날려 죽을 크게 터뜨려. 우리
팔이 바쁘다, 팔이 바빠.
이제 조금 낯선 감정 세상은 시간 예고 없이 등장해. 나는 멋지고 시선을 끄는 모션 끝없는 바람처럼 빨려드는 slow motion. 우린 떠날래. 세상 모든 경계를 다 뒤져볼래. 꽃가루를 날려 신기를 크게 터뜨려. 자유로워 지금. 상상해봐 뭐든지. 바로 지금 해가 떠올 때까지 멈추지 말아줘. 이 순간을 놓지 마. 온 세상이 멈추지 마. Come on, 다시 시작해 you and I.
이야.
벌칙 끝! 성공!
여러분 2배속 절대 하지 마세요.
안녕.